서울대에서 1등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오!
이게 그거 알죠? 그 영상.
그게 아마 4월달 시합.
네.
그리고 이 무수한
이 무수한 서울대 입구역이랑 학교랑 좀 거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가끔 이렇게 버스 놓치거나 하면은 그러니까 다음 정거장까지 그냥 뛰어가 버릴까라는 생각. 사실 좀 아시는 분이 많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 재학 중인 22학번 박다윤입니다.
저 그 봤어요. 그 뭐지? 그 전국체전 1등 했을 때 해설하시는 분이 아, 막 서울대에서 1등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오!
이게 그거 알죠? 그 영상.
그게 아마 4월달 시합이었던 것 같은데.
네. 쇼츠로 뭔가 그 조회수 엄청
아, 떴어?
헉,
그러
오.
맞아요.
예.
쇼츠가 만들어졌는데 조회수가 450만?
예, 그래요.
오, 궁금해.
이더라고요.
서울대학교 합격증.
그리고 이 무수한
이 무수한 진짜 <laughs> 무수한 메달들.
메달 이거는 언제부터?
이거는 중1 때부터 대학교 1학년 때까지 메달, 전국대회 메달만.
어, 전국 대회만.
와.
와.
보통 그 저희가 따는 메달은 그 시험 보면은 이제 빨리 나간 순으로 금메달이라 하잖아요.
금메달, 금메달. 그쵸?
1등으로 나가면.
예, 그쵸. 근데 1등으로 나간 게 이제 다 풀어서 나간 게 아니거든.
음. 그쵸. 그냥, 아, 모르겠다.
나는 다 풀 게 없다.
하고.
나는 그 퇴실 시간에 바로 나갈 것이다.
어.
금메달 따고 하는데 좀 어떻게 좀 이렇게 좀 기억에 남는 메달 같은 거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본인 경험담이신가 봐요. <laughs>
기억에 남는 메달은 고등학교 3학년 때 전국체전 400m 금메달을 땄었는데 직전에 부상이 있어서 되게
어. 오.
아,
운동을 못했어요. 그래서 막 진통제 맞아가면서 뛴
와.
음.
대회였는데도 불구하고 제 최고 기록을 세워가지고
오.
우와.
되게 기억에 남는?
최고 기록 세우면 약간 우리로 치면 어떤 느낌일까?
음.
막 학점 A 플러스. 아, 보다 더 심한.
네, 그것보다 <laughs> 뭘까?
아니, 진짜 막 기록 경신.
어.
한번 이렇게 심심하면 다 한번 보고 바로 보고 막 이러시나요? 아, 그러진 않고.
네, 그러진 않고.
아, 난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이게 나야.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 그 운동하면서 서울대학교 들어온 게 서울대에는 좀 그 들어올 때 특기자 전형 이런 게 없어서.
그쵸. 그러면 어떻게,
저는 수시 일반 전형으로 들어왔는데 특기자가 없기는 한데 그래도 보통 이제 특기자 학생을 뽑아요.
네.
그래서
네.
음,
개인 종목, 단체 종목, 무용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뽑고 저는 개인 종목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학교 그러면 막 수업이랑 다 똑같이 이렇게 계속 들어요?
네.
오.
자기가 신청해서.
네.
어, 재밌겠다. 맞아요.
원래 자기가 신청하지 않나요?
네네, 그쵸.
맞아요.
네. 자기가 신청해야죠. <laughs>
정해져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수강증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착 해서.
음.
자, 그러면 다음에 이제 아, 이게 또 훈련하는 사진. 본업 모먼트를 보니까 굉장히 좀 더 멋져 보이고 사실 정말 그 프로 같은, 아니 프로죠.
<laughs> 멋져. 프로죠.
그러니까 프로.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몸 푸는 거죠, 훈련하면서.
우와.
네. 보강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사진인 건가요?
네, 둘 다 고3 때.
훈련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진행돼요?
일단 조깅으로 몸 풀고 이제 체조 스트레칭 하고 스파이크라는 신발을 신고 이제 맞아요.
네. 네. 그 엄청 뾰족한 거. 네, 그쵸, 그쵸.
침 있는 거.
어, 밟히면 아픈? 응.
그래서 그걸로 몸 풀고 이제 본 스케줄을 들어가요.
그럼 막 따로 공부할 때 이럴 때는 안 힘들었어요? 운동 그렇게 많이 하면.
어, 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진짜 피곤하기도 하고 공부보다는 운동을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혼자 의지를 잡고 이제 하기는 살짝
음.
아, 그쵸.
힘들긴 했어요.
아무래도 주위에 이제 공부랑 같이 운동하기 힘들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는 케이스여서.
네.
근데 이게 운동을 이렇게 많이 하면은 살이 진짜 저절로 빠질 것 같은데. 좋죠?
<laughs> 아, 뭐
<laughs> 아니, 제가 갑자기 좋을 것 같아.
아,
꿀팁 얻어가려 하지 마요. 예?
어.
저는 원래 근데 살이 잘 찌는 체질이 아니어서.
네. 아, 짱이다.
그 체질이 중요한 거라고.
알았어.
스튜디오샤 그 전 크리에이터 중에 제나라고 이제 미대생인데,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도 고등학교 때.
네, 맞아요.
근데 아, 봤어요.
봤어요. 네.
근데 걔 공부 열심히 했던 게 뭔가 미대생은 이제 사실 공부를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덜 못한다라는 소리를 듣기
음.
음.
싫어서 약간 좀 더 이를 갈고, 그래서 실제로도 수능을 막 국영수 이렇게 111 받고 막 이렇게 해서 제가 굉장히 또 놀랐던 그런 게 있었는데.
어. 오.
근데 저도 약간 공감이 되는 게 이런 말 솔직히 많이 하잖아요.
음.
아, 네.
뭔가 운동한다 그러면 아, 너 공부 못해서
좀 아무래도.
어, 그런.
하는구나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나 하면 잘 하는데 왜 벌써
음.
판단을 그렇게 하냐.
이렇게 프레임을 씌워놓지?
음.
아.
이런 생각이 되게 들어서 아, 내가 잘해서 쟤네보다 <laughs> 성공하는 거 보여줘야겠다
오, 멋져.
오.
이런
아, 너무 멋진 마인드인
오, 오.
생각도 들어서 열심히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거. 아. 그치, 내가 운동을 잘해서 운동을 하는 거지. 이제
어, 그치.
그쵸?
공부를 안 해서 하는 게 아니다.
더 잘하는 거고.
그냥
이런 또 학생부 또 종합으로 들어오셨으니까 또 사실 생기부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음.
그죠?
그쵸.
그쵸.
생기부를 한번 봐보면
오, 귀엽다. <laughs> 사진 너무 귀여우시다.
<laughs> 이거 왜 빨간색 쳐놨죠? <laughs>
아, 제가 이제 운동 선수인데 이게 체육
네.
아,
과목인데 A가 아니어서.
아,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 이론적으로 중요하지 않다.
근데 이거는 골프 수업이었어요.
실전이 중요하다. 아,
음,
골프는 이제 또 살짝 저랑 거리가 머니까.
그쵸.
어,
좀 빠르신 스포츠 좋아하시는데.
<laughs> 저는 이제 앞만 보고 뛰는 걸 잘하지
아, 그쵸. 골프는 또 서 있어야 되니까.
오,
다른 건 또 잘 못해가지고. <laughs>
음,
그럼 뭐 구기 종목이나 이런 것도 좀 좋아하시나요, 평소에?
체육교육과는 실기를 꼭 들어야 돼요.
음.
이제 구기 종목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배구는 듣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드랍했거든요.
네.
<laughs> 뛰는 것만 잘하는 것 같아요.
뛰는 것만. 운동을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쭉 준비하신 거예요? 아니면 하다 보니까 아, 나 좀 운동 잘하는 것 같은데 해서 하신 건가요? 아니면?
초등학교 4학년 때 처음 이제 육상부라는 걸 접해봤는데 그냥 체육대회 때 계주 마지막 주자를 항상 했었는데
어.
아, 그쵸. 원래 국룰이잖아요.
와, 그쵸. 맨 마지막이 제일 잘하는 사람이죠.
아.
근데 이제 이번에 육상부 만들 건데 한번 들어와 보겠냐 해서 전 처음에 그냥 하고 싶다고, 왜냐면 운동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한번 하고 싶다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아침 일찍 나가야 되니까,
네.
음,
그리고 운동하는 것보다 이제 공부하는 걸 원하셨어가지고 하지 말라고.
네, 네.
원래 6학년 때 운동을 그만뒀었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랬는데 그만둔 상태로 시합을 하나 나갔어요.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시합이 하나 있었는데 뭔가 저보다 못했던 애들이 다 잘하니까
네.
오,
오.
뭔가 조금 화가 나는 거예요.
오기?
아, 그쵸.
내가 다시 이겨야겠다.
음, 오,
아.
그래서 엄마 나 그냥 육상 계속 하겠다. 그래서 특기자로 중학교 입학하고 그러면서 이제 꾸준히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오, 이게 사실 육상도 그렇지만 공부도 사실 그렇잖아.
음. 약간 오기가 생기지.
뭔가 나 이렇게 좀 이렇게 슬슬 하고 있는데 옆에서 갑자기 막 불타오르게 해서 나보다 갑자기 잘해버려.
어,
그러면 어 뭐야, 정신 차려야겠다.
맞아요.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그쵸, 그쵸.
이렇게 되는데, 아,
맞아요.
음,
육상도 또 그런. 그래서 사실 운동만 해도 엄청난 좀 스타가 됐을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딱 공부랑 같이 하는 좀 힘든 길을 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음,
제가 생각해 봤을 때도 제가 부상을 되게 많이 당했었는데
아, 진짜요?
음,
그때마다 내가 만약에 진짜 육상 선수를 계속 하게 된다면 혹시라도 큰 부상을 당하게 되면 선수를 못하게 될 수도 있겠다.
네. 아, 맞아, 맞아.
그러면 그땐 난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같이 해서 공부를 이제 같이 하면 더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진로가 넓어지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제 공부도 같이 해야겠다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서울대 입구역이랑 학교랑 좀 거리가 있잖아요, 그쵸?
아, 네.
그럼 가끔 이렇게 버스 놓치거나 하면은 그냥 다음 정거장까지 그냥 뛰어가 버릴까라는 생각, 뭐 그런 생각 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오히려 육상 선수들이 운동 시간 빼고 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너무 많이 뛰었으니까 질리는 거예요.
아, 힘을 비축? 어, 아,
아, 아, 맞네.
그치. 좀 저장해놔야 돼.
그러니까 약간 각 과마다 예를 들어 뭐 수의학 가면 막 자기 강아지 데려와서 나 얘가 왜 이런지 설명해달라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한다고 그러잖아.
응. 어. 그치, 그치. 어, 그건 진짜.
아, 저도 그 컴퓨터 공학과 할 때 그렇게 컴퓨터를 고쳐달라는 애들이 많았어요.
어, 고쳐줘.
아, 진짜요?
예, 저는 정말 컴퓨터를 모르는데 자기 지금 컴퓨터 블루 스크린 떴는데 왜 그러냐. 근데 지금
1년간 다녀보니까 어땠어요?
처음에는 진짜 너무 새로웠고 진짜 재밌었어요.
음,
뭔가 내가 진짜 이제 대학생이 됐구나.
네.
아무도 이제 제지하는 사람도 없고
어,
아, 자기가 다.
자유시간도 좀 많아지고 뭔가 혼자 다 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뭔가 조금 그런 점은 살짝 힘들긴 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충분히 갓생을 살고 있다고 느껴지잖아요.
그쵸.
생각하시는 갓생이 어떤 건지.
갓생이 제가 생각해 봤을 때 갓생을 삼으로써 타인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시켜줄 수 있는 거라고 전 생각을 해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laughs> 아니, 제가 말을 끊은 것 같아서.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서울대학교 입학을 한 다음에 이제 후배들한테 연락이 되게 많이 왔거든요.
음.
저도 뭐 선배처럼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 맞아.
저도 육상 선수인데 뭐 어떤 운동 선수인데 뭐 저도 서울대 들어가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너무 멋져요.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아, 내가 열심히 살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이제
어.
그쵸.
모범이 될 수도 있구나
그렇죠.
오.
그러니까 각자의 살다 보면 롤모델이 생기잖아요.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럼 후배들한테 이제 다윤님이 롤모델인 거죠, 그렇죠?
음. 롤모델인 거죠?
그럼 앞으로는 뭔가 그 선수 생활을 계속 이제 훈련 열심히 하시고 하면 뭐 앞으로 목표나 꿈 이런 게 있을까요?
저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가지고 있는 최고 기록을 일단 다시 한번 세워보고 싶다는 목표가 첫 번째고, 더 나아가면 뭔가
네. 네. 올림픽 금메달 뭐 이런.
오.
올림픽은 솔직히 너무 현실적이지 않고 그래도 아시안게임 메달은 아니더라도 출전은 해보고 싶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긴 한데 이건 일단
네. 네.
우와.
제 최고 기록이나 <laughs> 깨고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아, 정말 진짜 꿈이 너무 멋있으신.
오, 너무 멋지다. 육상 선수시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부상이 아무래도 좀 많은 걱정거리가 될 것 같아서 저희가 경미한 부상도 당하지 않게 하는 약.
네. 그쵸, 그쵸. 무적이에요, 이거 먹으면.
<laughs> 뭐죠?
네. 그래서 혹시 이제 뭐 이제 바로 먹으시고 이제 운동하시면 되고, 그럼 부상 안 다닐 테니까. 혹시 또 그 도핑 또 이런 <laughs> 관련해서 문제가 안 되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건
아, 괜찮은 약인.
예, 그쵸.
딱 봐도.
문제가 안 되는 약이기 때문에. 하나 더 없나요?
하나 더요?
네. 뭐 아시안 게임 뭐 출전권이라든지 아니면 그 아, 없나요?
출전을 비는 약.
출전을 비는 약.
아니, <laughs> 출전을 비는 약.
예. 혹시 몰라요? 이렇게 또 저희가 나중에 좀, 네, 드려서 뭔가 사실 저희 때문은 아닐 테지만 또 저희 혼자 방구석에서 굉장히 뿌듯해할 수 있거든요.
청산지명? 실제로 혹시.
아, 나중에 이름 한번 언급을.
아, 저희 너무 영광이죠.
그러면 빨리 적어야죠.
예, 빨리 그 아시안 출전권으로. <laughs> 네, 네.
출전권을 바꿔서.
부상 안 당하고 또 아시안 게임 출전까지 하길 또 기원하는 마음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 노래 영상을 올리고 있는 강현서라고 합니다.
제가 분명히 봤던 그 영상은 이제 교복 입고 딱 그 감성이었는데
고등학생.
처음 올린 게 이 영상이었는데 이게 그냥 바로 지금은 미국에서 박사과정.
다음 영상 그 찍게 된 좀 스포 어떤 곡을?